10월 21일 사랑의 10계명. 계산하지 말 것, 후회하지 말 것, 되돌려 받으려 하지 말 것, 조건을 달지 말 것, 다짐하지 말 것, 기대하지 말 것, 의심하지 말 것, 비교하지 말 것, 확인하지 말 것, 운명에 맡길 것. 이 중에 몇 가지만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야구공에는 꿰맨 흔적이 있습니다. 만약 이 봉합선이 없다면 야구공은 멀리 날아갈 수 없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봉합선은 가속도를 붙게 하는 절대적인 힘인 것이죠. 인간에게도 실수는 야구공의 봉합선과 같은 것입니다. 인생의 꿰맨 흔적인 실수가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헨리 나우웬은 용서의 어려움을 이렇게 말한다. 말로는 종종 용서합니다 하면서 그 말을 하는 순간에도 마음에는 분노와 원한이 남아있다. 여전히 내가 옳았다는 말을 듣고 싶고 아직도 사과와 해명을 듣고 싶고 끝까지 너그러이 용서한 데에 대한 칭찬을 돌려받는 쾌감을 누리고 싶은 것이다. 차동엽이 무지개 원리 중에서 청소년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들입니다. 3위. 내가 내 말을 어떻게 믿니? 2위. 그래서 대학 가겠니? 1위. 공부 잘하는 애 반만이라도 해봐라. 같은 상황이라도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다른 사람은 다 안 믿어도 나만은 너를 믿는다는 거 아니? 대학 시험 준비가 생각보다 어렵지. 너도 한다고 하는데 너보다 더 잘하는 애들이 있으니 참 속상하게 구나. 그런데 혹시 그 아이들에게서 배울 것은 없을까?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말, 부모 자식 간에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한국 청소년 상담원의 1분이면 마음이 열립니다 중에서.